오늘은 어, 스마트 케이엠에스 비상벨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새로 개발된 건데요. 이 스마트폰에 어느 스마트폰이든 어, 이런 어, 비상 버튼을 하나 달면은 어, 바로 응급할지, 응급 시에 에, 누릅니다. 누르면은 어, 바로 신고 들어갑니다. 이 소리를 나게 할 수도 있고 안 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예, 소리 안 나게 깜짝 신고 들어가게 할 수 있고, 소리 나면은 주위 사람들이 쳐다보고 어, 범죄 파악이 되니까 바로 대응이 됩니다. 현장에서 어, 바로 경찰이 오기 전에 대응 조치가 되겠죠. 그리고 상황실로 바로 신고가 들어갑니다. 우리 상황실로. 지금 신호 들어갔다 나옵니다. 에, 여기 지금 다 뜨지 않습니까? 에, 현재 위치, 현장 녹음, 살려주세요, 뭐 이런 녹음들 여기 다 뜹니다. 에, 다 뜨게 되어 있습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소리를 나게 할 수도 있고 안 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예.
예, 소리 안 나게 깜짝 신고 들어가게 할 수 있고, 소리 나면은 주위 사람들이 쳐다보고.
그래서 어, 바로 또 위치, 현장 위치 확인할 수 있고요. 어, 어느 지, 어느 지점에서 지금 눌렀는가 바로 뜹니다. 그리고 우리 산, 상황실, 관제실에서 어, 다 이 상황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바로 스토킹이라든가 어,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뭐, 어, 골목길, 또 출퇴근길 여성들, 또 어르신, 어, 어르신들, 노약자들, 혼자 계시는 분이 필요해서 동네 보안관 부를 때 버튼을 누르면은 바로 어, 십 초 안에, 일 분 안에 달려갑니다. 동네에서 이런 서비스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광명통신안전 케이엠시큐리티입니다. 감사합니다.